자, 화창한 유월입니다. 자, 오늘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십팔 절의 말씀을 합독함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아멘.
아멘. 우리는 성령의 귀중함을 우리가 제대로 바르게 인식해야 할 것입니다.
아멘.
자, 일단은 먼저 우선 이 나라에 새 정부가 들어왔습니다. 자, 이 나라에 새 정부가 들어오게 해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먼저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이제부터는 진짜 대한민국 또 민주공화국으로 도래하시, 도래하길 소망합니다. 진정으로 소망하는 나라, 또 국민이 안정되고 또 안심되고 그렇게 해서 정부를 바라보며 일할 수 있는 그런 나라, 또 법을 어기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일단 교회를 바라보겠습니다. 교회는 성령의 오심으로 인하여 이 땅에 그리스도가 다스리는 새 나라의 정권이 임했습니다. 또 하나는 새 시대가 도래했음을 깊이 되새겨야 합니다. 이게 우리가 교회가 인식을 해야 될 부분이에요. 자, 새로운 통치를 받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구실을 제대로 하고 있는가? 우리가 개개인 개개인이 다 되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되짚어봐야 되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이 죄의 치명적인 결과가 있습니다. 그 결과는 우리 마음을 어둡게 해요. 그리고 강팍하게 해요. 올바른 길로 나가질 못해서 회개가 안 돼요. 그러니까 회개를 불가능케 하죠. 할 수가 없게끔. 그래서 가장 먼저 빠르게 속히 회개해야 될 그러한 부분일 때, 그러한 시간일 때 회개를 못한다는 것입니다. 어렵게 어렵게 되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보면은 회개해야 될 사람이 회개를 가장 안 합니다. 왜? 화인 맞았다고 그러죠. 내 양심에 그 모든 것이 열리지 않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생각대로 한다고 하더라도. 그러면 가장 먼저 회개해야 될 자 누군가? 저 같은 목사입니다. 또 교회 사역자들입니다. 교회 직분자로서 해야 될 자들이 뭔지 모르는 그곳에 있어요. 왜 그럴까요? 내가 먼저 말씀을 배웠으니까? 아니면 뭐 목사나 교역자나 뭐 신학자들 뭐 지식이 가득 차서? 어쩌면 그들은 지식의 가면 뒤에 서 있는지도 모릅니다.
은혜가 없어요. 지식은 이때 성령의 은혜로 은혜가 가득 찬 감사의 은혜가 있으며 겸손의 은혜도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지식의 가면으로 가려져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목사란 타이틀로 가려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자들이 먼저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교회가 주님의 교회가 진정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저는 목사, 목사 이란 타이틀을 왜 주었는가 어떨 때는 한 번씩 생각을 해봅니다. 어, 목사 직분 타이틀도 없이 그냥 어, 일반 집사로서 선교의 역할을 충실하는 자들이 많습니다. 말씀에 바로 서서 은혜에 충만해서 아주 그 말씀대로 지켜 이 세상을 적용하며 살아가는 진정한 신도들이 많습니다. 그네들을 보면은 목사 타이틀이 필요 없어요. 그 자체가 하나님이 쓰시는 도구이기에 그렇게 해서 사용들을 하고 계세요, 하나님이. 그러면 목사, 왜 목사일까 생각을 해봤어요. 저도 목사 될 자격이 없는 사람인데 목사란 타이틀을 쓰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말 안 들으니까. 그래서 목사를 준 것 같아요. 목사란 타이틀을 줘야만이 묶여져 있고 가서 신학교 가서 공부하고 조금이라도 더 성경을 봐야 되고 말씀을 심부름을 하려면은 어차피 성경 말씀을 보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목사란 타이틀을 안 주면은 성경을 안 보니까 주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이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회개해야 되는 자들, 안다고 하는 자들, 교만한 자들, 이러한 자들입니다. 배웠다고 해서 바르게 섰을까요? 아니에요. 지식만 있어요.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없습니다. 그런데 성령의 탁월한 은혜를 갖고 있는 자, 그런 자들을 보면 상당히 하나님의 심부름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성령의 은혜를 봤어요. 성령의 탁월한 은혜, 이 은혜는 강팍한 심령을 새롭게 해줍니다. 그렇게 해서 불가능한 회개, 그것을 가능케 해줍니다. 이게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자, 진정한 돌이킴의 희망이 보이지 않는 그러한 망해가는 한국교회, 그 교회에 필히 성령의 은혜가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오늘의 요한복음 십사 장을 보니까 예수님께서는 유다의 배반도 일어나는 것을 치릅니다. 또 유다의 배반도 알았죠. 가룟 유다예요. 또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한다는 것도 아십니다. 또 하나는 자신, 그 자신에게 오는 죽음, 이것을 예고에 대한 모든 것을 다 접하신 장이에요. 그래서 접하고서 이것을 불안과 공포에 떨어야 될 본인이 아니고 제자들이 떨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이제 이야기를 하시니까 제자들이 불안과 공포에 떨은 그 제자, 제자들을 향하여 주님이 위로하십니다.
자, 십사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보겠습니다. 자, 제자들을 위로하시고 뭐라 하시냐면은 일 절에서 삼 절을 보니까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이러십니다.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하고 위로를 해주시는 거예요. 씩씩한 힘을 주시는 거예요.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만약에 그렇지 않았으면 내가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근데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니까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아멘.
이렇게 위로해 주신 거예요. 보혜사 성령님을 또 보내겠다고 약속까지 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의 이러한 약속, 이 약속은 부활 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그거와 함께 오순절의 성령 강림을 통해서 성취되었던 것입니다. 십사 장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아멘. 우리는 이렇게 이와 같이 하나님의 아들을, 이 귀하신 아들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선물이죠. 근데 또 그 뒤로 이어서 그와 동등하게 귀중한 선물인 성령님이 뒤이어 주어졌습니다. 우리는 과연 이런 성령님의 귀중함을 제대로 인식하고 있을까요? 한번 물어보십시오. 이 귀중한 성령님 인식하고 있는가? 만약에 인식을 했어요? 아멘이요. 인식했습니다. 아멘. 대답이 나왔어요. 자, 인식을 했다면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은 성령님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성령님을 근심하게 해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복되신 이 삼위일체에서 제삼의 위격이신 분, 그분의 칭호 영 성령이라고 부르죠. 자, 거룩함의 영적이며 비물질적인 존재이십니다. 이 성령님의 속성을 바로 이렇게 나타내고 계시는 것이죠. 또한 존재와 사역에 있어서 탁월하게 거룩하신 성령님의 성품을 나타내고 계십니다. 보혜사 성령님, 바로 이 보혜사 성령님은 부름받으신 분이에요. 부름받아 나서니 뭐. 그래서 우리가 파견 나가고 파송될 때 이런 찬양을 부르잖아요. 그거는 부름받았기 때문에, 성령이 임했기 때문에 사마리아 땅끝까지 복음 들고 나가는 것입니다. 자, 우리를 돕기 위해서, 우리의 연약함을 돕기 위해서 우리에게 무언가 기억나게도 해주시고 또 우리를 옹호해 주시고 우리를 안내하시는 그러한 동등의 이런 일들을 위해서 오신 분, 바로 보혜사 성령님이십니다.
즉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또 우리를 부르시는 분이시죠. 정리하자면은 보혜사 성령님 이퀄 교사, 또 이퀄 기억나게 하시는 분, 이퀄 격려자, 이퀄 위로자이십니다. 이것이 보혜사 성령님의 속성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보니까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아멘. 이랬어요. 자, 그러면 이 말씀을 여러분 정확히 보십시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몇 번째 보혜사이시라는 이야기입니까? 첫 번째예요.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러셨어요. 이게 첫 번째 보혜사예요. 그런데 그 뒤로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신다 그랬어요. 내가 구하니 또 다른 보혜사. 그럼 뭐예요? 나는 첫 번째 보혜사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두 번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시도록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다. 바로 성령님이시라는 것이에요. 성령님이 두 번째 보혜사로서 그 생전에 예수님이 차지하셨던 그 위치를 그대로 차지하신다는 것. 이것을 명백하게 가르치고 있는 말씀 문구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가르치는 교사이실 뿐만 아니라 가르침의 내용인 교리이시기도 합니다. 예수님 자체가 교리이세요. 그래서 예수님은 뭐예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다. 아멘. 자, 그리스도께서 이 지상에 계시는 동안 자기 백성들에게 모든 것에 모든 것이셨어요. 자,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그러하셨듯이 이제는 하나님의 영이 교회에 대하여 그렇게 하고 계십니다. 성령님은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있을 또 다른 보혜사이시다.
아멘.
아멘. 만약 오늘날 이 진정한 하나님의 교회 안에 어떤 능력이 생겼어요. 교회 능력이 막 강해요. 그것은 왜 그럴까요? 그것은 성령께서 그 가운데 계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러면 교회에 나타나는 역사 볼까요? 교회에 가르침이 있는데 빛을 발해요. 자, 빛을 발하고 있고 또 하나는 교회 안에 선한 역사가 막 일어나는 거예요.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어쩜 그리 아름답고 보시기에 좋았는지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런 말씀 있잖아요. 하나님 만들어 놓으시고 너무 좋은 게 성령이 그냥 막 선한 역사를 일하고 계시는 게 보이는 거예요. 또한 교회 안에 영적인 기적들이 막 일어납니다. 행할 수 있다면 행할 수 있는 대로 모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의 증거가 성도들에게서 나타난다는 거예요. 이 영적인 모습들이에요. 이러한 모습이 나타나는 교회, 그것은 전적으로 성령께서 교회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교회들을 여러분 나가셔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십팔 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아멘.
아멘. 오늘 본문 말씀 아니겠어요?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고아로 남겨두지 않으셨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저는 이 말씀 때문에 힘받고 또 살아요. 아, 나는 고아가 아니야. 주님이 절대적으로 성령이 나와 함께함으로 그 모든 것에 발닿는 자취마다 어둠이 떠나가는 역사 아래로 다녀주신다 생각하면 너무너무 행복한 거예요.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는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주님이 택하신 특혜를 입은 친구들입니다.
음.
주님은 이 땅에서 떠나셨어요. 그랬지만 주님과 동등하게 이 신적 대리자이신 성령님을 남겨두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성령님의 귀한 역사, 귀중함을 우리가 제대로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능력을 느끼지 못한다 해도 성령이 계시다는 거 생각해 보십시오. 어, 뭔가 좀 힘이 나지 않습니까? 우리 안에 거하신다? 내 안에 그것도 내 안에 거하신다? 위로되지 않습니까? 어떤 나쁜 곳에도 사탄의 역사가 있다 하더라도 성령이 내 안에 계시기에 물리쳐 주실 거야. 그리고 우리가 뭐라 노래합니까? 바라고 바라던 바에 찬양 보십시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막 부르짖습니다. 찬양만 해도 우리는 뭉클합니다. 성령이 내 안에, 하, 내 안에 오시고 또 뭐라고 기도합니까? 나 이제 왔사오니 복 주시옵소서. 주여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찾습니다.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부르짖습니다. 성령이 오셨네. 임마누엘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옵소서. 성령님은 이미 하늘에서 내려오셨습니다.
아멘.
그리고 다시 되돌아가신 적이 없어요. 항상 지금 이 시간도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자, 주님의 진정한 교회에 영속적으로 머물고 계시는 것이에요. 이러한 것을 우리가 느끼지도 못하고 내 지식 안에, 나의 그 꾀, 내 술수 안에 그 모든 것을 지니려고 하니 성령이 계시는지 성령이 내 안에 계시는지 아무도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자, 성령님은 어떻다? 언제나 저와 여러분 안에 거하고 계십니다.
아멘.
아멘입니다. 그래서 사탄이 울부짖어요. 그 꼴을 못 봐서 시기와 질투로 아이고 저걸 내 밥반찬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사탄이 울부짖고 육체의 정욕이 반항을 하고 으르으르으르 내 욕심을 찾아가야 되는데 저 세상의 유혹이 매일 공격하고 옵니다. 화살로 쏘듯이 매일 쏘고 있어요. 그럼 우리는 뭘, 뭘로 막아야 될까요? 믿음의 방패.
아멘.
믿음의 방패로 화살이 들어온다. 세상에 유혹이 다 막아야 되는 거예요. 성령님이 진실로 믿는 자들의 마음에 거하시잖아요. 그렇다면은 언젠가는 온전하게 되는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일어납니다. 그리고 최후의 원수도 짓밟힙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심을 아는 것이 우리에게는 인생 최고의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의 말씀을 볼게요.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영은 그분의 가르침으로써 보혜사로서의 직무를 수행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위로하시는 것을 알 수 있죠. 단순히 기억나게만 하시는 게 아니에요. 거기서 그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 바로 그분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다. 아멘입니다. 예수님이 가르치신 것을 우리가 이해하도록 만드는 것, 그렇게 만들어 주시는 것이 성령의 역사의 일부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해하고 말씀을 다 듣고 깨닫고 움직이는 것이죠. 자, 하나님의 말씀은 어렵지 않습니다. 쉽고 간단합니다. 아주 쉬운 말로 우리를 다 이해할 수 있게끔 해놓으셨어요. 성령님의 일이시죠. 더 나아가서 우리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평화를 얻는다 또 이랬어요. 평화, 평강의 하나님 그러시잖아요. 평안을 얻는다. 이십칠 절 볼게요. 이십칠 절의 말씀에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하나님께 배운 사람은 자연스럽게 평안을 느끼고 살아갑니다. 쉽지 않죠, 그런데. 자, 내가 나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나의 죄를 예수님이 담당하셨다. 이거 내가 느끼고 있습니까? 이거 배웠습니까? 배웠죠. 성경 말씀에 나오죠. 근데 나의 죄를 예수님이 담당하셔서 내가 지금 평화를 누리고 있다. 또 주님이 징계를 받, 받으셨다 내 대신 그걸 배웠다면 내가 어찌 평화를 누리지 않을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평화를 누리십니까? 예수님이 내 대신 짐을 지고 징계를 다 받으시고 채찍에서 물과 피를 모든 걸 다 흘리셨다는 것을. 왜? 나의 죄 때문에.
바로 이러한 것입니다. 이래서 우리는 평화를 얻고 살아가는 것이에요. 지금 이 땅에서. 두 번째로는 예수님께서 저 영원한 보좌 앞에서 나를 위해 간구하신다는 것을 아십니까? 나를 위해 지금 중보기도하고 계세요. 아멘이에요. 그래서 속죄의 피를 성소에 들고 가신 것, 그 사건도 아십니까? 이걸 배웠다면 내가 어찌 평화를 누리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내 대신 중보하고 계시는 예수님, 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땅에서 기도하고 주님은 하나님 아버지께 내 대신 기도해 주시고 내 이름으로 기도해 주시고 또한 그 모든 죄를 다 알고서 다 안고 속죄의 피, 그 피를 물과 피를 흘리시면서 성소에 들고 가셨습니다. 바로 이러한 예수님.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약속을 아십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여러분 붙드셨습니까? 이것에 대해서 배우고 그 약속들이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이해가 되고 또한 이것을 배웠다면 내가 어찌 그 안에서 이 땅에 살아가는데 예수님 품 안에서 예수 안에서 어찌 평화를 누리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다 평화를 누리고 살고는 있죠. 이렇게 누려야 되는 평화를 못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얻게 될 때 반드시 안식을 얻을 것입니다. 그 예수님이 바로 나의 평안이시기 때문이죠.
음.
자, 그리스도의 마음속에 있는 다 평안, 그 평안이며 또 세상을 이기시고 하나님이 주신 모든 사명을 완수하신 구주의 고요한 평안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하나님의 주신 사명 완수하신 분, 오직 예수, 나를 구주, 나의 구주, 바로 그 구주께서 주시는 고요한 평안입니다. 보혜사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가져다 주시는 이 평안이 얼마나 풍요롭습니까? 이 평화, 풍요로운 그 은혜를 모두 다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음.
자, 우리가 성령을 의지하잖아요. 온전히 의지해야 합니다. 근데 의지하고 반면에 인간의 학식, 내가 아까도 얘기했죠. 나의 지식 뭐 이런 거, 내 재주, 나의 기술, 뭐 아니면 나의 그 장꾀, 또 언변이 좋아, 웅변술이 좋고, 뭐 말의 재주를 다 갖고 있어요. 또 하나 가장 해서는 안 될 우상숭배, 모든 종류의 우상숭배 다 이것을 포기하고 오직 성령을 의지하잖아요. 그러면은 성령께서 친히 우리의 대적들을 상대해 주십니다.
음.
다 싸워 이겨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이름만 사칭하는 그런 교회가 되어서는 아니 됩니다.
유일한 길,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보혜사의 임재의 활동에 그것에만 의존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증언하잖아요. 그때 증언할 때 우리의 할 일이 주어집니다. 입술에 권세가 생깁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증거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는 길목에서 복음을 외치는 것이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너의 집이 구원을 받을 것이다.
아멘.
아멘. 외치고 다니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영이 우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때 그 일은 너무나 복된 일입니다. 이 진리들은 내 존재의 생명이며 기쁨입니다. 이것이 없으면 무슨 기쁨으로 이 땅을 살아갈까요? 복음의 진리를 보십시오. 그것은 모두 내게 다 현실적이며 실제적이죠. 이 말씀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요즘은 쇼츠, 짧은 게 유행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딱 올렸을 때 말씀 구절을 올렸더니 믿지 않는 자들인가 봐요. 어떻게 내가 금생과 내생으로 바꿔줄 수가 있나요? 뭐 이런 댓글을 달아요. 자, 그렇다면 뭐예요? 예수를 믿으라. 주 예수를 믿고 말씀을 한 구절 한 구절 읽어도 그곳에서 성령님이 역사해 주십니다. 믿지 않는 자들에게 궁금증을 유발하잖아요. 어떻게 하면 내가 구원을 얻을까요? 이런 질문도 달아놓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일, 이 해야 할 일은 성령의 능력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인간의 말이 아닙니다. 자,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 십육 절 보겠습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라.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라.
아멘.
아멘. 우리가 얻는 위로는 언제나 예수님과의 관계에서 오는 위로입니다. 묵상 중에서 예수님을 가까이 하시잖아요. 그때 성령님이 주시는 위로가 다가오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묵상을 깊게 한번 해보세요. 단 진리에 기초하지 않은 위로는 조심해야 합니다. 진리에 기초하지 않으면 모든 것이 다 가짜입니다. 그래서 죄인의 구원은 전적으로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예수님을 여러분의 마음속으로 영접하게 하실 때 구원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일들을 알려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가르치는 것에 순종하며 또한 청종하여 진리를 믿어야 될 것입니다. 먼저 순종하십시오. 위로를 얻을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오리라. 아멘. 여러분을 슬프게 만드는 죄가 무엇인지 찾아보며 주님의 약속에 위로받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